유경란입니다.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강경민 루비님, 기타 어, 그 이하 여러 리더님들이 너무 잘하고 계셔서 네, 제가 한 번도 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김진홍 리더님이 잘 챙겨주셨죠?
네.
네. 오늘 혹시 처음 오신 분 계신가요? 처음 오셨어요? 처음 오셨고, 처음 오셨어요? 어느 분 소개로 오셨어요? 아, 박윤정 리더님 소개로 오셨구나. 음. 환영합니다. 오늘 아마 굉장히 낯설으실 거예요. 여느 다단계를 가도 이런 느낌이죠. 비슷할 거예요. 비슷한데 왜 이들이 이렇게 표정이 좋은지는 리더님들이 조금 더 지켜보셔야지, 그걸 한 번에 무언가를 결정하는 건 굉장히 어, 잘못된 판단이, 판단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리더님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우리 안정현 리더님이 되게 많이 얘기해 주셨어요. 저도 돈을 벌고 싶었고 어, 돈을 내가 벌면 벌수록 어, 자유가 주어질 줄 알았어요. 그 자유라 함은 엄마로서는 내가 내 아이를, 아까 누가 그랬죠? 내 아이를 재워주고, 그죠? 먹여주고 여러 가지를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 했던 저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직장 다니다가 이제 자영업을 선택을 했죠. 자영업을 선택해서 어, 운이 좋게도 육 개월 만에 굉장히 많은 고소득을 스물여덟 살이라는 나이에 벌어보게 됩니다. 근데 벌면 벌수록 저는 시간이 없었고 굉장히 우울함, 엄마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내 새끼 밥 못 먹여주고 함께 못 있어주는 게 왜 이렇게 죄인이야. 나가서 돈은 대한민국의 스물여덟 살 여자의 빅쓰리 안에 들 것 같은데 잘 버는데 왜 내가 그걸 못 해준 게 왜 내가 죄인이고 부끄럽고 창피한 일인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늘 했어요. 그런 저에게 이제 우연찮게 유사나라는 기회를 잡았죠. 유사나가 처음부터 자유가 주어지는 일은 절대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 리더님들이 아, 아무나 되겠다. 이 안에 내가 속해 있으면 아무나 되겠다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어, 처음에는 자유가 없어요. 왜? 내가 기존에 하던 일, 주부일 수도 있고요. 그 일이 회사원일 수도 있고요. 어쩜 또 다른 내가 일을 이렇게 모유수유 클리닉이나 기타 과외 선생님이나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동반해서 유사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내가 시간을 쪼갰어야 되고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부업으로서 일을 한다는 건 주부도 마찬가지죠. 본업이 주부가 있어요. 주부가 얼마나 할 일이 많아요. 그런데 내가 남는 시간에 뭘 하려고 하면 리더님들은 전혀 결과를 못 낼 거예요. 내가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고 어, 아끼고 틈새 시간을 노려서 이 안에 시간을 투자하셔서 리더님들이 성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최근에 골드 대신 이지연 리더님 있으시죠?
네.
자, 거의 사 년 육 개월 만에 일월에 그분이 사인을 했어요. 일월에. 언제? 이천십삼 십삼 년, 응, 십삼 년. 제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사인을 했어요. 십이월 이십일쯤. 저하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차이 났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물론 저는 결과를 빨리 내기는 했어요. 우리 이지연 리더님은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USANA 코리아에서 골드 사장님들 중에 수당을 많이 받으시는 분 중에 인제 됐지만 굉장히 탄탄하게 여기 골드에서 루비, 에메랄드는 굉장히 탄탄하게 빨리 가실 리더님이에요. 근데 얼마 걸렸다고 거의?
사 년.
사 년 반 정도가 걸렸어요. 사 년 반. 음. 어, 아이를 온전히 혼자 케어해야 됐고요. 집이 멀었기 때문에 남편도 밤 열두 시에 들어와야 됐기 때문에 온전히 본인이 모든 걸 감수해야 돼서 거의 아침 열 시부터 이제 오후 한, 처음에는 한 두 시까지 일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오후 네 시, 다섯 시까지 아이가 초등학생이니까 일을 하지만, 그치만 이 안에서 이가 성장하는 걸 보면서 아, 유사나는 되는 사업이군. 저렇게 내가 온전히 아이를 케어하면서도 내가 시간을 쪼개 쓰고 내가 끈을 놓지 않고 이 안에서 하고자 하는 바, 해야 되는 일을 꾸준하게 했더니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 일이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 이 안에서 이분은 뭘 하셨냐면 내가 유사나를 뭐 매일은 아니지만 먹고 쓰는 사람, 자기의 경험치를 사람들에게 늘 얘기했어요. 자, 처음에는 아이가 어린이집을 안 다녔으니까 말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내가 아는 지인이나 누구 뭐 아는 사람에게 얘기를 했고, 그가 이제 아이가 커서 어린이집에 다니면 누가 생겨요?
어리죠.
어린이집 엄마들이 생기고, 본인도 그러면서 아이가 뭐 방과 후 수업을 한다거나 뭘 다니면 또 다른 자기의 지인이나 인맥이 생기겠죠. 또 아이가 학교를 가니까 또 누가 생겨요? 학부형들. 학부형들 생기고 이러면서 그 엄마도 인맥이 아이를 케어하면서 넓어지고 또 기타 사회생활하면서 넓어지면서 처음에는 말할 사람이 없어요 했던 사람이 하나 둘 사람이 늘어나요. 내가 열 명한테 얘기한다고 열 명 다 먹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열 명 중에 그래 들어볼게 세 명이에요. 먹을게 한 명이에요. 어. 그런데 우리가 그 확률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사업이에요, 이거는. 아직은 미비한 것 같지만 누군가는 이걸로 인생을 바꿉니다. 어, 저도 그랬고 우리 강경민 루비도 그랬고. 그래서 내가 열 명을 정해놓고 열 명을 설득시키면 안 돼. 그쵸? 대부분 비즈니스의 오류가 그거예요. 내가 열 명을 딱 정해. 이 사람은 나 비즈니스 할 거야. 그리고 어때? 할 때까지 꼬셔. 할 때까지 꼬시고 또 설득하고 뭐하고 그럼 그 사람이 어때요? 확을 띠겠죠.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러는 거냐고. 그죠? 근데 열 명을 설득하는 게 빨라요. 내가 그냥 조금 놀아도 놀이터 가서 놀고 어디 가서 놀고 나가 돌아다니면서 사람 관계를 쌓으면서 백 명 중에 열 명을 찾는 게 쉬워요. 나하고 똑같은 사람.
백 명 중에
뭐가 쉬울까요?
백 명 중에 열 명을 찾는 게 쉬워요. 열 명을 꼬드기는 것보다. 그래서 리더님들이 적어도 이, 이거를 내가 일로 생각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조건 나가서 사람을 사귀어야 돼요. 그 사람을 사귀고 나는 어떻게 건강관리를 하고 있고 내 노후는 이렇게 될 거고 나는 우리 아이를 이렇게 키우고 싶고 내가 바라는 꿈과 목표를 그들에게 계속해서 얘기를 하라고요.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과 목표가 없습니다. 음. 저는, 어, 제가 저는 항상 미리 저희 아이들을 유학을 보낼 걸 처음부터 계획하진 않았어요. 근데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면서부터 뭔가 목표가 생기고 꿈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그 외에 다른 일은 내가 하면서 자유도 없고 자영업은 언제 망할지도 모르고, 그쵸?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윗집에도 생기고 앞집에도 생기고 옆집에도 생기고 다 생겼어요. 똑같은 업종에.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계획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유사나에서는 내가 함께 하고자 하는 가족이 늘어나고 나와 똑같이 제품을 먹고 쓰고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이 늘어나면서 내가 뭔가 그래, 내가 일 년 뒤에는 뭔가 큰아들을 유학을 보내고 이 년 뒤에는 둘째를 보내고 삼 년 뒤에는 남편도 보내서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를 정말 많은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적어도 내가 한 말에는 책임을 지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자꾸 얘기했어요. 어, 뭔가 제가 열심히 하는 열정이 보이니까 저희 남편이 그런 사람들한테 그랬대요. 우리 와이프가 입 밖으로 꺼낸 게 안 이루어진 게 없어. 음. 적어도 나를 함께 사는 내 남편에게는 내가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아이들도 뭐라 그래요? 엄마가 말해서 안 된 게 뭐가 있어. 음. 자, 대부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 남편은 자꾸 반대해요. 어쩌 이렇게 부담, 뭐 불편해하고 이 일에 대해서 반대하신다. 본인이 그동안 보여줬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대를 할 만한지 안 한지. 어. 내가 어떤, 제가 항상 이 유사나를 시작하면서 우리 강경민 루비가 강의를 했죠. 어, 평소에 안 읽던 책을 읽고 뭐하고 이런 것도 꼭 누구 앞에서 해요? 남편 앞에서 해요. <laughs> 가다가도 남편이 문 소리 나면 막 책을 막 보고. 왜 그래요? 어.
아, 미치겠다.
적어도 내가 나가서는 야 그거 아니야 별로야 뭐해 이런 지탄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치만 내가 집 안에서는 어때요? 뭔가 변화된 모습을 하나하나 이 안에서 보여줘야 사람이요 빛이 나려면요 이게 필요해요. 안 그런가요? 이거 없이 잘할 수 있어요? 계속 구박하는데 끝까지 잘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도 간혹 있어. 저희 유사나의 그 에메랄드 사장님 중에 나정아 에메랄드님이 삼 년 만에 가정주부가 에메랄드가 됐는데 처음 일 년 동안 욕은 욕은 다 했대요, 남편이. C부터 시작해가지고 나가면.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남편 나가면 땡하고 나가서 남편 들어오기 여섯 시 전에 들어와서 딱 이제 주부로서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 그걸 참고 이겨내는 사람이 흔치 않죠. 혹시 본인의 멘탈이 그래도 할 수 있다 하시는 분. 나는 욕은 욕은 다 들어도 이 일을 성공할 수 있다. 음. <laughs> 이 집 남편은 욕을 안 해.
우리 집 남편은 욕을 안 해. 그래서 리더님들이 집 안에서 이 인정이라는 걸 받으려면은요. 아, 나 소비자가 뭐 이래서 마음에 안 들고 뭐 이 일이 뭐 스폰서가 짜증나게 하고 자꾸 교육 오라고 하고 뭐하고 진짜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돼. 책을 읽어도 누구 앞에서 읽어요? 남편 앞에서 읽고. 그죠? 변화의 모습을 내가 보여줘야 집안에서 이걸 받아야 사람이 빛이 나서 나가서 무슨 말을 해도 말이 먹히는 거라고. 음. 그래서 저는 리더님들한테 항상 작은 것부터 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라고 얘기하고, 별거 아니에요. 내가 먹고 쓰고 좋은 거 경험치를 얘기했어. 저는 처음에 좋질 않더라고요. 제품을 먹었는데 너무 건강해. 저는 밤에 딱 눈 감고 자면 아침에 눈 떠. 애를 이불을 덮어줘 본 적이 없어. 원체 잠을 잘 자요. 그러기 때문에 피곤하지도 않아. 어. 그랬는데 자꾸 약을 먹으라고 하니까 처음에 전 약을 잘 못 먹어요. 어릴 때부터 못 먹었어요. 근데 약이 아니고 식품이라고 아무리 얘기해도 그 냄새가 나서 못 먹겠는 거예요. 그래서 딱 약은 못 먹겠고, 그래서 뭘 먹었어요, 제가? 약이 아닌 거 하나 있죠. 맛있는 거. 유산균. 유산균을 먹고 효과를 봤어요. 유산균.
맛있는 거를.
참기름이 바른 것처럼 우리 아들이 참기름을 바른 것처럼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약이 아니잖아, 그게. 근데 나는 아까워서 솔직히 못 먹었어. 세상에 그렇게 천오백, 이천씩 벌면서도 돈이 아까워서 유산균을 못 먹었다는 게 말이나 되냐고요.
예.
아들을 먼저 먹였는데 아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변비가 있는 아들이니까. 근데 저도 변비가 있는데 못 먹었는데 아들이 참기름이라고 하니까 먹고 효과는 봐야 되겠고. 그래서 제가 유산균을 먹고 저도 이제 그 참기름의 효과를 보고 제가 이제 그 경험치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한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내가 먹고 쓴 느낌을 막 얘기했어. 내가 사 먹으라고 했어, 얘한테? 먹고 쓴 느낌을 얘기했지? 얘기하면서 그래요. 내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알려줬지만 내가 자기의 지갑은 열 수 없어. 그건 자기가 집에 가서 찾아보고 고민해보고 어, 필요하면 얘기해. 우리는 거기까지가 우리 일이에요. 리더님들이 항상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 신규 리더님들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하지 말라고? 꼬시지 말라고. 설득하지 말라고. 나의 경험치를 얘기하시라. 그러면 열 명 중에 한 명은 나하고 똑같은 사람이 나타난다고요. 확률 게임이라. 우리 리지언 리더님 몇 년에 골드 갔다고요? 사 년 반 만에 골드 갔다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제가 요즘 집에서 잠을 안 자요. 저희 딸하고 제가 매일 외박을 해요. 우리 최은정 스폰서님 집에서. 어제도 그제도 계속 이제 거기서 잠을 잤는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딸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 고삼이에요. 그리고 막내는 아홉 살이고 이제 스폰서님 남편이 있고 스폰서님 있잖아요. 큰애가 뉴미를 타먹더라고요. 음, 추미를 타먹고 헬스팩을 뜯어먹어요. 둘째가 일어나더니 뉴미를 먹고 헬스팩을 먹어요. 어, 그게 아침이에요, 유사나에서는. 자, 셋째가 일어나서 뉴미를 먹더라고요. 형부가 먹더라고요. 스폰서님이 먹더라고요. 다섯 명이 헬스팩과 뉴미를 먹은 거예요. 하루에 두 끼 먹는데요. 자, 뉴미 다섯 명이 두 번 먹어.
자, USANA 그 아홉 번 먹죠, 한 봉에.
예, 하루, 하루에 한 봉지네.
자, 이게 삼만 팔천오백 원이에요.
아, 하루에 한 봉지요.
헬스팩을 열 포를 먹는 거예요, 하루에. 아니, 막내는 유산이 멀지를 먹는다. 그리고 이외에 옵티마이저라고 해서 유사나에서는 그 외에 내가 여러 가지 챙겨야 될 영양제를 먹어요. 그럼 왜, 얼마치 이게 하루에? 하루에 이 집 식구들이 먹는 게 거의 오만 원이 넘는 거예요. 이 집 식구들이.
아,
그러면은 삼십, 화장품, 샴푸, 린스까지 하면 오만 원이 넘는 거예요. 이 집 식구들이. 그러면 한 달이면 얼마예요?
백오십.
백오십만 원이에요. 백오십만 원. 뉴미를 한 달에 삼십 봉을 먹는 거예요.
하루에 한 봉이야. 하루에 한 봉.
헬스팩은 네 상자를 먹고 샴푸, 린스는 뭐 일주일밖에 안 간대요. 그거를. 그러면 보세요.
아,
지금은 우리가 리더님 애기 뭐만 먹여요?
진짜 저런 집.
유산이 멀지 먹이고 유산균만 먹이죠. 자, 애기 세 명이신 분. 자, 이분들은 한 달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씩 먹을 사람.
어,
자, 우리가 소비자를 소개했어요. 어, 소비자. 제가 항상 얘기해요. 누군가를 소비자를 얘기하건 사업자를 하건 정성을 들여라. 그 사람한테. 왜? 그 사람이 지금은 멀지 하나지만 얼마 먹는다고?
백오십.
백만 원, 백오십만 원을 먹는다고요. 그러면 그만 먹겠어요. 그렇게 매니아가 될 정도인데? 그 가족들. 그죠? 제품의 확장이 저절로 일어나요. 어. 그러면 그때까지 어때요? 우리가 그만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그 소극적인 방법으로 성장하려면 안 되겠죠? 그 소극적인 방법도 방법은 방법이야. 근데 우리가 소극적인 방법을 하면, 하나 하면서 놀아도 나가서 놀면서 나의 경험치를 누군가에게 전달해서 나하고 똑같은 사람을 찾으면 우리 비즈니스는 어때요? 정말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음. 내가 어, 돈은 벌었지만 뭔가 막연하게 불안한 거에 대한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제 삶이 바뀔지 몰랐다고요. 자, 한 대에 한 명만 생각이 트인 사람 나오면 됩니다. 음. 지금 처음 오신 분들은 불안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되는 거야? 뭐 다른 회사랑 다른 거야? 그거는 리더님들이 알아보셔야 돼요. 제가 아무리 꼬시려고 얘기를 해도 넘어가지 않아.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음. 자, 마이론 웬츠 박사님은 얘기하셨어요. 나의 가족이 건강을 지킬 만큼만 먹고 써라. 자, 그게 얼마래요? 아까 우리 안정희 리더님이 정확하게 해주셨어요. 무슨 얘기?
사십만 원.
사십만 원이에요. 음. 사십만 원만 먹고 쓰라고 했지 잘 팔으라고 안 했어요. 자, 우리 미국의 본사에 가면은 컨벤션이라는 이제 다 같이 모인 그 저기 행사에 가면은 어떠한 얘기를 많이 하냐면 이 회사가 정말 팔아야 되는 걸 추구하면 파는 방법을 가르쳤겠죠. 꼬시는 방법, 누군가 마음을 변화시키는 방법, 그걸 가르쳤을 텐데 저희가 컨벤션에 다녀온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뭘 보고 오셨는지. 자, 일단 건강해지기 위해서 이백 포인트 먹고 쓰는 거와 건강해져서 돈을 많이 벌면 뭐 해야 돼요?
음.
나눠요.
기부하시라고, 나누시라고. 어, 그리고 내 파트너가 생겼으면 정성을 들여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가 자발적으로 무언가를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러한 방법들을 배우지 잘 파는 방법 배우지 않는다고요. 이분이 잘 팔아야 되고 직급에 따라서 더 많은 매출을 일으켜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회사였으면 절대 컨벤션에서 그런 거 가르쳐 주잖아요. 몇백만 원, 삼사백만 원씩 들여서 온 사람한테 그런 걸 가르치면 그 숫자가 오겠냐고요. 어. 그래서 여기 오늘 처음 오러 오신 분들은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본인이 시간을 나눠 쓰면 돼요. 그러기 위해서 아까 뭐 하시라고요? 나의 경험치를 누군가에게 전달하러 밖으로 나가시라고요. 어. 보상 플랜, 회사 소개, 제품 설명 중요해요. 중요한데 저도 아직도 제품 설명 못하고 회사 소개 못해요. 그렇지만 나는 내가 느낀, 내가 느낀 유사나에 대한 제품 느낌은 얘기할 줄 알아요. 어. 그리고 내가 본 유사나 창립자의 느낌은 전달할 줄 알아요. 어. 그리고 그 외의 지식은 뭐 하면 돼요? 내가 인터넷으로 찾아서 그때그때 보던지. 대부분 사람들이 내가 얘기해줘도 뭐예요? 집에 가서 자기가 찾아봐요. 어. 나는 그 회사가 어떤 회사라는 그 느낌만 얘기해주면 돼. 왜? 그 사람이 찾아보고 싶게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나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본인이 네이버에 유사나 하나만 치면 나오는데. 그쵸? 그래서 뭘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은 나의 경험치를 쌓고 누군가를 찾고 만나고 사귀고 그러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어, 늘 얘기해요. 항상 파트너는 내 자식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소개했으면 그 사람은 내 자식이에요. 자, 유사나는 누군가를 데려왔다고 누군가를 꽂았다고 주는 보너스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또 많이 팔았다고 특별 보너스를 주는 것도 없어요. 무조건 사십만 원이 기준이에요. 맥시멈. 음. 미니멈은 이십만 원. 음. 이십만 원 먹고 쓰는 사람은 수당을 반밖에 못 받는 거고. 자, 그러면